이 동시통역기 사용하시죠? 그리고 지금 지난번 지금 옆에서 통역하시는 분 지난번에 왔던 분이죠? 예, 그분 잠깐 나와 보세요.
I have my interpreter that I'm using. Thank you.
네, 잠깐 나와 보세요. 그분 통역사. 잘 안 보이는데. 저 지난번에요. 해롤드 로저스 씨가 lowest rate라고 얘기한 부분. 예, 쿠팡이 중소상공인들에게 그 대출을 해주는데 그 대출 이자에 대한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로저스 씨가 lowest rate라고 했는데 그때 어떻게 통역하셨죠? 저희에게? 돌려드릴까요?
여기서
가장 낮은 이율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통역할 때 어떻게 하셨어요?
네. 아, 낮은 편에 속한다고 했던 것 같아요.
아니요. 상대적으로 낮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통역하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물론 지금은 그 통역 필요 없죠? 예. 이거 동시 통역기 빨리 차십시오. 지금 저 통역사께서 정확하게 저희 의원님들의 질의를 전달하는 것에 대한 문제 제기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고요. 지난번에는 정말 그렇게 윤색해서 통역하시면 곤란합니다. 네, 그래서 동시 통역기 사용해 주세요. 외국인들. 저 확인하세요. 이거 동시 통역기 착용하고 네, 다음 의원님들부터 하겠습니다.
So I've been denied my request to have an attorney present, even
정리하고.
제가
though there are criminal allegations against me. I have been denied seeing the documents that will be used in this session, even though they're in Korean and I don't speak Korean.
저에 대한 그 형사 혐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변호사의 동석을 요청했고 제가 한국어를 모름에도
Now
아니 저기
불구하고 한국어
my understanding is you're denying my use of my interpreter
중단하시고요.
문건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중단하세요.
as well?
제가 제 통역사를 사용하지 못합니까?
중단하시고요.
Is that correct?
동시 통역기를 사용해 주십시오.
I will use my interpreter. Thank you very much.
저는 제 통역사를 사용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시 통역기 쓰세요. 지금 저분이 지난번에 예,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안 쓰고 있어요. 아니 저분이 지난번에
I will use my interpreter. I was allowed to bring my interpreter, and I will use my interpreter.
저는 제 통역사의 대동을 허락을 받았고 제 통역사는 유능하다고 생각합니다.
She is very well qualified. She interpreted in the UN, before in the United Nations, before joining Coupang.
유엔에서도 그리고 쿠팡에서 통역하기 전에 유엔에서도 그 통역을 하셨고 자질이 충분하기 때문에 저는 제 통역사를 사용하고 싶습니다.
She's incredibly well qualified, and I will use my interpreter. Thank you.
감사합니다.
안 가죠. 그거요. 혼자 그러지 마시고 네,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저분 통역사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윤색해서 통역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동시 통역까지 준비했습니다. 예, 동시 통역기 착용하세요.
I'm receiving simultaneous interpretation through my interpreter, who I was allowed to bring, even though I was not allowed to bring an attorney or see the
네, 동시통역을 저의 통역사를 통해서 듣고 있습니다. 제가 허용을 받았습니다. 제가 변호사 동석을
어디 허락을 받았어요?
documents beforehand.
허용받지 못했습니다.
잠시만요. 아니, 가만 있어. 네, 의사진행 발언 3분 드리죠.
로저스 씨가 뭘 대단히 착각하고 계신 것 같은데 지금 통역사님 전달해 주세요. 예, 로저스 씨가 대단히 착각을 하고 있는데 통역사 대동해서 뭐 다른 서비스를 받든 말든 그거는 알아서 하세요. 근데 우리 국회에서 하는 얘기를 그대로 들어야 될 의무는 로저스 씨는 증인이기 때문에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국회가 동시 통역 시스템을 통해서 우리의 의사를 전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거는 본인의 의사와 무관하게 따라야 될 의무예요. 대한민국 국회를 존중하고 대한민국 법체계를 존중하면 동시 통역기를 차십시오. 그 이외에 부가적인 도움을 본인의 통역사로부터 듣던 말든 그건 아무 관심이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아, 잠깐만. 지금 안 되고요. 일단 동시통역기를 차십시오. 그리고 도움을 받든지 하세요. 그 지금 뭔가 오해를 하고 있는데요, 로저스 씨. 우리가 개인 통역을 허용한 이유는 지금 한국인 변호인이 대동하고 있어요.
Do so, but I would like to voice my objection that I'm being forced to use interpretation. I don't have an attorney, and I haven't been given access to any of the documents that will be used today.
뭐 하는 거예요? 조용히 하세요.
This is highly irregular, and I voice my objection to it. We've done so on the record.
네, 이것은 정상적이지 않습니다.
I will do so throughout today.
저는 이에 이의 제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 이의제기 적절하지도 않고 받아들이지 않겠습니다. 그 동시통역기 착용하셨고요. 그다음에 그 채널 맞춰주세요. 통역사께서 맞춰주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개인 통역을 허용한 이유는 변호인의 조력을 받는 권리 차원에서 허용한 겁니다. 외국인 변호사를 대동하겠다고 했는데 불허했습니다. 이건 이중 사중으로 소통이 잘 안 될 테니까요. 그래서 한국인 변호사가 대동에 있기 때문에 한국인 변호사용으로 개인 통역을 허용한 것입니다. 자, 지금 통역기 되고 있는 건가요? 네. 동시 통역기. 네. 네. 예, 답변하시죠. 공정거래위원장님.
예.